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과정을 기록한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의 내용을 솔직히 믿음으로만 이해하고 넘어가려니 쉽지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는 고대 유대 사회에서의 약혼 문화를 그들의 시대적 관점으로 꼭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18절의 약혼은 지금 이 시대의 약혼의 의미와 전혀 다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약혼은 결혼 전 파티 형식의 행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약혼은 법적인 부부가 되는 것은 아니죠. 그런데 유대인들이 결혼 전에 가지는 약혼은 사실상 법적인 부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원칙상 결혼식을 두 번 합니다. 지금 18절에 나오는 약혼은 첫 번째 결혼식이며 신부 집에서 이루어집니다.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 서약이 이루어지죠. 준비한 포도주를 신부와 신랑이 반잔씩 나눠 마시고 남은 포도주의 극히 일부를 그 서약서에 떨어뜨립니다. 죽음의 문제가 아닌 이 혼인은 누구든지 깨지 못한다 라는 영원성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 신부는 자신이 살고 있는 집에 남으며 신랑은 1년 후에 돌아오겠다는 막연한 약속만을 남기고 떠나갑니다. 신랑은 자기 집에 돌아가서 아버지의 가르침에 따라 신부를 데려다가 살 거처를 마련하죠. 그렇다면 홀로 남겨진 신부는 뭘할까요? 1년 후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신부 수업에 들어갑니다. 서로의 시간을 위해서 1년간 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1년이라는 시간 사이에 서로가 지켜야 할 중요한 원칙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죽음의 문제가 걸리지 않는 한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두 번째는 절대 육체적인 관계를 맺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요셉은 마리아의 배가 불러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마태는 1장 19절에서 요셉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마태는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의로운 사람의 기준은 하나님의 율법에 충실한 자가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마태는 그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단순히 요셉이 마리아에게 피해와 상처를 주지 않으려는 착한 마음씨 때문에 의롭다고 기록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의롭다는 이 단어 안에는 요셉이 마리아를 진심으로 깊이 사랑하여 그녀를 보호하려는 마음도 분명히 담겨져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마태가 강조하는 의롭다라는 이 표현은 감정에 호소하는 단어가 아니었으며 유대인들의 율법적 기준에서 철저히 계획되어 기록된 단어였습니다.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하는 중요한 사실 한 가지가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기록한 복음서라는 것입니다. 마태는 유대인들도 쉽게 수긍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그만의 유대적 언어 표현으로 마태복음을 기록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의롭다라는 기준은 명확했습니다. 신명기 22장 23절에서 27절 말씀을 근거로 율법을 행하는 자가 의로운 자였습니다. 그것은 약혼 기간에 임신을 한 여자는 돌을 들어 쳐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을 따르지 않는 요셉의 행동은 의롭다의 기준이 될 수 없었죠. 그런데 마태는 요셉이 그렇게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의롭다고 합니다.
의롭지 않은 요셉을 의롭다고 기록한 마태도 문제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가 기록한 의롭다는 유대인들에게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마태는 율법의 기준대로 의롭다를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가 궁금하십니까? 신명기 22장 23절에서 27절을 끝까지 천천히 읽어보세요. 이 비밀은 다음 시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주님의 뜻은 늘 선하시고 옳으십니다.